스마트폰과 LTE, 사물인터넷 등 미래를 이끌 유망 기술은 모두 전파를 기반으로 하는 서비스입니다. 좋은 아이디어를 가진 중소기업들이 많이 도전하는 산업 분야인 만큼 정부도 각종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는데요. 노은지 기자입니다.
간단한 리모컨 조작만으로 블라인드가 닫히고 위로 올라갑니다. 먼 곳에서도 중간에 장애물이 가로막아도 문제없습니다. 텔레비전 리모컨과는 달리 무전기용 전파를 이용했기 때문입니다. 이 제품은 기술력 부족으로 수년간 제자리 걸음을 하다 정부의 도움을 받아 마침내 출시됐습니다.
전파에 대한 지식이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개발을 하다 보니 어려움이 많이 있었는데 전문 인력에서 이렇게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전문 인력에서 그런 어려움을 해소해줘서.
이처럼 기발한 아이디어로 무장한 전파 관련 창업과 중소기업이 빠르게 늘고 있지만 상용화 장벽에 막혀 주저앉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들을 위해 미래창조과학부와 한국전파진흥협회는 기술 지원부터 제품의 전파 인증까지 책임지고 지원하고 있습니다.
랩에 있는 이런 장비나 설계 툴들을 이용해서 제품을 개발도 하고요. 또 필요한 기술을 지원받기도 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더 많은 전파 중소기업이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이달 24일부터 전파 방송산업 진흥주간을 마련해 널리 홍보할 계획입니다. 뉴스와이 노은지입니다.
부엌 서랍장 벽에 영상을 띄워놓고 요리를 하고 또 거울을 보면서 날씨에 맞는 옷을 추천받는 상상 속의 스마트홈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통신과 집안 가구들이 인터넷으로 연결되면서 가능해진 일들인데요. 김종선 기자입니다.
평범한 부엌 같지만 자세히 보면 개수대 위 서랍장 문에 영상이 띄워져 있습니다. 음식을 만들거나 설거지를 하느라 움직이기 쉽지 않은 상황. 누가 왔는지 그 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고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간단하게 버튼만 한번 누르면 출입문도 열 수 있습니다. 같은 화면에서 전기 오븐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맛난 요리를 만들 때 참고할 수 있는 레시피도 쉽게 검색할 수 있고 식재료가 떨어지면 즉석에서 값싸게 농산물 주문도 가능합니다. 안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화장대용 거울입니다. 터치스크린처럼 손으로 조작할 수 있는 특수 거울로 손으로 톡톡 두드리면 컴퓨터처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날씨 정보는 물론 날씨에 맞게 어떤 옷을 입을 수 있는지 추천도 해줍니다. 스마트폰 애플리케이션으로 화면에 중요 메시지를 남길 수 있고 입력된 전화번호로 통화도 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PC의 화면을 그대로 거울의 화면에 보여주는 미러링 기술을 사용해 영상을 재생할 수도 있습니다.
빈번하게 사용한 주방 가구를 통해 스마트홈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이.
앞으로 식탁에 디스플레이 장치를 입히는 사례, 그리고 잠을 잘 잘 수 있도록 침대에 헬스케어 기술을 입히는 사례처럼 ICT 기술과 비가전제품 간 융합은 더욱 늘어날 전망입니다. 뉴스와이 김종성입니다.